다음 질문 주제, 후보자님들도 좋고 패널분들도 좋고, 예.
맞잖아. 그거 아니야.
질문 없으시면 우리가 준비한 질문지 하나 뽑을까요?
예. 네.
그러면 우리 손종서 후보님, 제가 이제 이게 너무 지루해질 수 있어서 이번에 뽑는 주제는 손종서 후보님 혼자 대답하시면 됩니다.
네.
예, 한번 하나 뽑아주시죠. 여기 번호, 예, 번호를 뽑으시면 이 질문지에 번호가 다 있습니다.
어떤 거? 아, 여기서 뽑는 거야?
아니 그건 갖다 주면 되지 왜 나오라 그래.
그래서 그 번호에 해당되는 질문을 본인이 답하시면 됩니다.
그게 나오라.
예.
쉬운 걸로 골라봐요.
몇 번입니까? 예? 삼 번. 제가 삼 번 질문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남 도협에서 올라온 질문인데요.
아,
돼지 시세가 생산비 이하로 급락하였을 경우 대응 방안은 무엇인가요? 이 질문에 대해서 손종서 후보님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되게 어려운, 어려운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저희가 이제 이럴 경우에 쓰는 방법들이 몇 가지 있었어요. 현재까지. 그 모돈 줄이기. 근데 이제 예전에 보니까 십, 십사 년도에 구제역 터지고 이후에 한번 이걸 했었어요. 근데 각 도별로 집계를 해보니까 경기도가 잘 지켰고 나머지 그 애들은 거의 안 지킨 농가, 농가도 꽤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떻든 간에 그래도 좀 회복이 좀 되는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 극단적으로 볼 적에는 사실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현재, 근데 그거는 현재는 이제 또 가능하다는 이게 현재 한돈팜스 데이터가 잘 돼 있어가지고 그 활용을 하면 우리가 숫자는 대부분이 예견이 돼요. 그럼 그거를 추정을 해서 그 모돈을 줄이기를 하면 되는데 작년에, 재작년에 오 퍼센트 줄이기 했는데 거의 안 했습니다. 근데도 돈가가 지금 또 이렇게 확 올라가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누구도 예측을 못해요. 이게 제가 보니까 지금 돈가 올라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코로나라는 특수 상황 때문에 돈가가 굉장히 올라가는 것 같은데 천팔백삼십만 줄 잡고서 올라가는 거는 진짜 제가 봐도 참 좀 신기해요. 우리나라 유통 구조상. 그래서 이렇게 올라와 있고 그 작년도 같은 경우도 우리가 백삼십만 톤 정도의 돼지고기 소비했는데 구십오만 톤에서 우리 국내 소, 소, 국내 생산 삼십오만 톤 수입입니다. 그래서 한 칠십 몇 프로 정도의 지금 자금력을 가지고 저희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고민을 해본 게 진짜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줄일 수 있어서 농가를 설득해서 줄일 거냐, 그 방법이 제일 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소비 홍보를 적극 활용하는 방법. 예를 들어서 올해 같은 경우 백종원 그 씨에프를 잘 활용해서 나름대로 선, 선방한 올해 한, 한 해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아주 미미하지만 수출을 바깥으로 빠져야 돼요. 돼지가. 뭐 우리가 급락할 적에 창고에 재워놓는 거는 문제, 나중에 결국은 도로 나오기 때문에 시장에서 의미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때 돼서는 나중에는 우리가 수출로 가는 게 제일 힘들더라도 수출로 가는 게 제일 낫지 않냐 생각이 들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하여간 그 세 가지 외의 방법은 제가 볼 적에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하여간 이걸로 답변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 손종서 후보님 답변하셨는데 요건에 대해서 반박이나 추가 질문하실 분들 패널이나 후보자님들 아무나 좋습니다. 없으시면은 우리 기호 이 번 장성훈 후보님 다음 질문지 좀 하나 뽑아주시죠.
난 그렇게 왜 있는 거야? 삼십 번?
삼십 번
그렇게 보기 싫은데.
경북에서 올라온 내용입니다. 에, 향후 한돈 자조금 운영에 관한 사항을 듣고 싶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지금 현재 한돈 자조금 운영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바꿔 나갔으면 좋겠는지 후보자한테 질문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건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돈 자조금을 어떻게 개선할 것인가 이런 질문이죠.
그렇죠. 예.
어, 한돈 자조금은 아직 이십 년은 안 됐지만 그때 기조로 지금까지 계속 유지되고 있다고 어, 그때 그 자조금 만드신 선배님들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시대가 많이 변하고 소비자들 마인드도 변하고 홍보 방식도 많이 변했는데 그대로 가는 것은 옳지 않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지금 소비 홍보에 쓰이는 그 아까운 돈은 그냥, 어, 안 쓰면 안 된다고 생각은 합니다. 왜냐하면 어, 매스컴한테다가 일종의 보험을 듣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폭락을 했을 때에 좋은 주제를 방송도 해주고 그럴 때 그 사람들하고 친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정도는 그냥 쓰는데, 하지만 저는 방식을 연구개발비에 좀 더 써야 된다는 생각도 하고, 우리 연구소를 설립해서 그쪽으로 좀 유입을 해야 된다는 생각도 하고, 연구 용역도 지금처럼 그 몇몇, 어, 업체나 개인한테 가서 작은 금액 가지고 제대로 나오지도 않는 그런 연구 용역보다는 좀 폭, 폭넓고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수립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 자조금을 가지고 홍보하는 게 저는 좀 아쉬운 게 뭐냐면 가치에 대한 홍보를 좀 덜합니다. 예를 들면 이 땅 위의 자존심 한우. 이거는 그냥 한 방에 십 년, 이십 년을 가도 그 한마디를 가지고 먹고 사는 건데, 우리는 국가대, 밥상 위의 국가대표 뭐 이런 정도 가지고는 가치에 대한 홍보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비 홍보보다 가치 홍보를 쭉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요. 소비 홍보는 가격이 낮았을 때 좀 강화하고, 어, 높았을 때는 좀 줄이고, 그래서 그것을 탄력적으로 하고 장기적인 가치, 어, 홍보와, 어, 그 두 가지를 병행했으면 좋겠고, 홍보비를 좀 줄여서, 어, 연구 개발비에 사용하면 좀 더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것은 외부의 전문가들과, 어, 많은, 음, 고민을 해야 되고, 돈 내는 우리들이 또 저, 더, 더욱 참여해서 해야 된다는 생각이고요. 앞으로 고민할 일이 많습니다. 이것도 연구소에서 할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네, 요 답변에 대해서 반박이나 추가 질문하실 분. 예.
그러니까 이제 조금 웃긴 얘기긴 한데요. 우리가 초코파이 정, 뭐 이 땅의 자존심 한우. 근데 지금 우리 소비자들은 소나 돼지나 다 수천 년 우리가 먹어온 건데, 돼지는 요새 외국에서 들어온 돼지하고 비슷하게만 쳐다보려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렇지 않다. 우리 민족과 함께 온 우리 돼지고기, 제가 농담 삼아 하는 말이 있습니다. 돼지고기, 쌀, 김치는 우리 민족이 전쟁이 나도 먹어야 되는 그런 품목이다. 그런 감성과 어떤 정서에 편승한 그런 걸 이용한 가치 홍보가, 그게 가치 홍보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따라하고 싶은 게 이 땅 위의 자존심 한우, 이런 식으로 하고 가, 하는 게 가치 홍보라고 생각합니다.
네, 또 추가적으로 뭐 패널분도 좋고 후보님들끼리 또 뭐 좀 공격성 질문을 하셔도 좋습니다. 예, 인신공격만 안 하신다면 다 허용하겠습니다. 없으시, 없으시나요? 어, 없으시면 저기 우리 손세희 후보님 하나 또 뽑아주시죠. 예, 요 삼십이 번 그 질문은 우리가 한돈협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접수를 한 겁니다. 제가 어제까지 확인해 보니까 서른 건 좀 넘게 들어왔는데 그 중에 일단 열세 건을 추렸습니다. 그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에스에프로 살처분하고 정신도 없는데 농가 의견을 듣지도 않고 수털 사육금지법, 임신돈 군사 법안을 졸속 통과시킨 대책 대안은 있는지, 현장에서 스톨 철거하고 군사로 전환해야 하는 정책에 대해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글쎄요, 지금 사회에서 뭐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동물복지, 동물복지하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것은 우리 스스로를 홍보 못했고 우리 주변에 어떻게 보면은 혐오에 의한 그 모습으로 비춰졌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많이 대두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리고 정부 정책이 과도한 동물복지 정책을 강요하고 있거든요. 이게 유럽 같은 경우도 우리랑 그 사육 밀도나 이런 부분이 별로 차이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영국 같은 경우는 과도한 동물복지를 함으로 인해서 축산 기반 시설이 거의 붕괴되다시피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이 동물복지에 대해서는 앞으로 우리가 그 사회 우리 인식 구조를 좀 많이 변화시켜서 우리도 그 동물복지에 뭐 그 힘을 쓴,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려면은 K 동물복지법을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 가지고 정부에 제시를 하고 앞으로 농가들이 어떤 피해가 피해보다는 우리가 그 현재 동물복지에 대한 방법을 우리가 스스로 제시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문제도 먼저 했던 얘기 나왔던 정책연구소에서 잘 연구를 해가지고 앞으로 이런 문제들이 없도록 잘 준비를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여건에 대해서 뭐 추가 질문이나 반박 질문. 근데 저기 싸움을 별로 즐기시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어. 예?
예, 예.
예, 예, 예.
지금 동물복지 측면에서 스톨 사육이 마리당 영 점 일육, 그 일 점 육에서 이 점 사로 늘리는 방안에 대한 것들을 정부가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추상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것에 대한 대안을 지금 이게 질문한 것 같은데, 그것에 대해서 추상적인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어 좀
그것은 지금 어떻게 보면은 현재 동물복지가 정부에서 규제 강화 일변도인데 우리 스스로가 조금 주, 준비를 연구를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 점 육에서 이 점 사 그 문제는 어떤 타당한 근거를 정부가 제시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들도 어떤 그 근거가 어디서 나왔는지 좀 면밀히 검토해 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뭐 답변이 되셨습니까?
일정 부분 그 부분에 대한 부분들은 정부가 제시를 했고, 한돈협회에서 그 부분에 대한 어떤 개선에 대한 부분들을 대안을 제시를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한돈협회에서 대안을 제시했다는 것은 여론을 일정 부분 수용했다라는 부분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협회장이 되시면 이런 이 그 지금 한돈협회가 일정 부분 수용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어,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 하겠냐, 단순하게 어, 이런 부분들을 연구소에서 다시 지금 바닥에서 다시 논의하겠다는 게 아니라 지금 일정 부분 그 협의를 한 부분이거든요.
예. 근데 그 부분은 제가 체크를 못했기 때문에 한번 더 검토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 다음 주제 질문으로 갈까요? 우리 이기홍 후보님 하나 뽑아주시죠. 예, 사 번 뽑으셨는데 전남에서 그 온 질문입니다. 아, 충남에서 온 질문입니다. 도매시장 활성화와 시세 관리의 대응 방안은 무엇인가요? 했는데요.
예.
요건은 우리가 충분히 논의가 된 것 같으니까, 예.
그래도 뭐 질문 받은 거니까 보충 설명 좀 하겠습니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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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래서 요거는 다른 질문을 좀 전환하시는 것이 뭐냐면 이 동영상을 듣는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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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제 동영상 듣는 후보자님들, 저, 저, 저 일반 회원님들도 생각하셔야 되니까요.
저한테 주어진 기회니까 보충 설명으로 예,
하나만 좀 더 뽑아주시죠. 예. 요건은 저희가 순회 토론회 할 때 또 기회가 있으니까요. 그때 좀 답변 좀 해주세요. 십칠 번 인력에 대한 문제입니다. 예, 경북에서 올라온 질문이고요. 양돈인 후계 인력 육성에 대한 생각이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후계 인력을 어떻게 육성할지에 대한 대안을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지금 이 세들이 가장 고민하는 게 어, 부모님 밑에서 일을 하면서 일꾼도 아니고 사장도 아니고 중간자에서 상당히 그 부모님과 그 많은 다툼도 있고 의견 차이도 있고 해서 많이 이 세들이 고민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세무와 이제 부모님한테 정의를 좀 받고 싶은데 이런 부분이 우리 한돈산업이 워낙 규모도 크고 하다 보니까 그런 정의 부분에서도 쉽게 부모님이 내려놓으시지 않으려고 하고 있고 또 나중에 그 상속을 하게 되면 세금으로 인해 가지고 경영난을 상당히 겪게 됩니다. 그래서 그 중소기업과 같이 우리가 그, 그 중소기업이 지금 팔십억까지 이제 세금이 없이 우리 한돈산업은 식량산업이고 안보적인 측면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재산을 넘겨줘 갖고 이익을 가져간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부분을 어, 정부에 주장을 해서 그, 그 세무에 있어서 어, 그런 부분의 혜택을 보도록 해주는 게 이끌어내야 될 게 우리 협회의 역할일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육성에 대한 생각은 경영자 유고시 그 부모님이 갑자기 유고하실 경우에 이세들이 그 나, 상당히 경영에 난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협회가 우리 농축협에서도 해주셨듯이 금융 컨설팅도 해주고 또 경영하면서 어느 정도 길잡이 역할도 해주는 그런 정도로 제가 지금 밑바닥에서부터 부모님한테 차비 삼만 원 받아가지고 지금까지 올라오면서 돼지를 수만도 키우고 이렇게 경영을 잘 해내듯이 이런 것들을 우리 협회 직원들한테 어, 지식 수준을 더 높이고 또 전문가들을 많이 초청해서 교육을 시켜서 우리 직원들이 어느 정도는 농가의 길잡이 역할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혁신센터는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해갖고 사양관리나 스마트 축산에 신세대들이 대응할 수 있도록 일 년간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저는 계획을 다 짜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나도 궁금해하지 않고 그런 부분에서 투명하게 이 세대들한테 그런 비전을 제시하는 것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예.
예, 뭐 반박이나 추가 질문 하실 거 있으신가요? 예, 우리 이재춘 이사님.
인력을 이 세에 한정 짓는 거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양돈 산업에 대가 끊기는 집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대로 그대로 가다 보면 농가 수는 줄게 돼 있죠. 그래서 신규 참여할 수 있는 후계자도 포함해서 그런 부분까지도 우리 업계에서 어떻게 육성을 시킬 수가 있는가, 그걸 포함해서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그 이렇게 폐허가 돼가 있는 이런 농장 있잖아요. 다들 농장을 하다가 어, 이세가 없고 하면은 이런 농장들을 손을 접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폐허가 되어 있는 농장도 잘 가꾸고 어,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그 금방 보이는 이 폐허 같은 농장들이 다 이렇게 바뀌는 거거든요. 근데 돈사 한 평에서 얼마나 우리한테 소중한 수익을 가져다 주냐 하면은 수익을 떠나가지고 일단 돈사 한 평은 비육을 키울 경우에 일 년에 평균적으로 사백만 원의 매출을 올려줍니다. 그래서 이세가 없더라도 이런 것들을 잘 수리해서, 어, 키우는 동안에도 수익도 증가되고 인력도 좀 편하고 생산성도 높아지는 이런 쪽으로 해서 예,
말씀 중에 죄송한데요. 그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그 지금 다 쓰러져가는 돈사인데 그걸 또 수리해서 또 키울 수 있게끔 시설을 개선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예, 예, 예,
이게 현실적으로 어려운 지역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건축법에 지장이 없이 하는 방법들을 제가 최근 십구 년도부터 해갖고 농가들을 오백 명이나 넘게 와가지고 다들 의욕이 없고 농, 농장을 천두 이하로 키우고 이러신 분들이 포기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그런 것들을 피티 교육이나 영상으로 보고 현장을 보고 다시 재건축해서 그리고 하려고 하는 농가들이 많아졌습니다. 우리가 강남의 아파트 한 채가 이십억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팔았을 때 자산적 가치가 있고,
<laughs> 죄송한데 이거는 어느 지역, 특정한 지역에 국한져서 말씀하실 게 아니고 우리 한돈협회 중앙회장님이 되실 거면 우리 대한민국 전체 상황을 놓고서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게 지금 후계, 후계자 육성 문제인데 이세가 없는 경우에 신규 유입 후계자를 어떻게 우리가 육성하라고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인데 자꾸 뭐 좀 논의해서 좀 이상한 데로 새는 것 같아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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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이세가 없으니까 다른 분한테 농장을 매각하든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의욕적으로 다른 분한테 내가 매각하고 그렇게 해도 되고, 이세가 없으면은 결국에 다른 사람이 그 농장을 경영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예.
다른 사람이 오게 되면 이게 노, 농장 양돈에 대해서 문외한이었던 분이 들어오시면은 이게 바로 농장이 됩니까? 이제 그런 부분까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분들이 농장을 내가 어디 직장 다니다가 돼지를 몰랐는데 농장이 나왔다 그래서 샀어. 그래서 들어갔습니다. 그럼 바로 농장 됩니까? 이게 그런 후계자 육성까지도 다 포함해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그 이십 년 이상을 준비해 갖고 돼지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양돈 산업이 장치적 산업이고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젊은 친구들이 갑자기 하고 싶다고 해서 당장 되는 건 아닙니다. 자기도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현장에부터 배워가지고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금융의 돈도 어떻게 이용하는지 이런 거 절차부터 밟아가지고 이런 부분에 접근하면 돈이 없어도 돈을 어, 빌려서도 그 다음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게 경영 컨설팅 아니겠습니까? 그런 다른 사람들이 이 산업에 들어오려고 해도 그런 것들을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그런 사람들에도 기회와 희망을 부여하겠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 제가 한마디 해도 괜찮을까요?
아니요, 저기 질문하실 건가요? 다른 후보들한테? 아니, 지금, 지금은 이기홍 후보님이 그 질문을 선택하셨고 거기에 대한 반박 질문하는 시간이니까 이기홍 후보님한테 반박 질문이나 추가 질문을 요청할 수는 있는데 다른 거는 좀 사양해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그, 그 내용은 아니신가요?
예, 예.
예, 그러면 더 추가 질문 있으신가요?
이재철 의원님, 뭐 <laughs> 답변 좀 되겠습니까?
아니요, 아니,
예, 예, 예.
추가 질문, 아, 예.
아까 그 말씀하신 때 어, 쓰러져 들어간 농가를 뭐 다시 이렇게 살린다고
이거 아니야 이거?
예?
하셨는데 뭐 폐허가 된 농가 뭐 이렇게 뭐 다시 뭐 근데 이게 시, 현실적으로 이게 건축비나 뭐 공사비를 그 양반들이 어떻게 구할까요?
예? 예, 예, 예. 예. 아, 지금 이런 거는 사실상은 그 현대화 사업을 하게 되면은 보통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정도가 들어가는데, 이런 게 에, 제가 만들어 보니까 비용 산출하니까 지금 경비로도 이백만 원 정도 들어가면은 진짜 그 유럽식의 스마트 축산을 할 정도로 참신하게 에, 인허가의 절차가 없이 어, 그런 부분에 있는 거에 뼈대의 기둥과 가시오를 손대지 않으면은 내부 수리는 얼마든지 할 수가 있거든요. 외부 수리하고 그렇게 해서 해놓은 롤 모델이 여러 수십 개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그 참여해서 이래 배우려고 하면 얼마든지 그런 교육의 장이 되도록 내가 그렇게 이럴 생각입니다. 예.
그 자금 조달 계획을 그러면 협회에서 해준다는 얘기입니까 이게?
아니, 자금 조달은 그 이제 자금도 어떻게 했을 때 정부 자금을 이용할 수 있고 이것도 현대의 사업에 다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걸 계획해서 어, 하면은 절차가 다 있습니다.
아, 그러면 나중에 특혜 시비나 뭐 이런 게 일어나지 않을까요?
예?
특혜 시비나 뭐.
아, 안 그렇습니다. 이런 걸로 해갖고 완전히 새로운 스마트 축산을 하는 것도 현대화 사업이지만은 있는 거를 고치는 것도 스마트 축산으로 정확한 견적을 넣고 그렇게 하면은 다 그 선택해 줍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예, 예. 요 주제는 뭐 반박 질문들 많이 하셨으니까요. 다음 주제로 넘어가는데 후보님들, 다른 후보님들한테 뭐 질문하시고 싶은 게 없으세요?
아니 저기 룰에 없어서 지금 이 답을 제가 해주고 싶어가지고 그러는데, 아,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그거는 이제 룰에 벗어나니까요. 예, 예.
이따가 따, 따로 만나서 얘기해요.
<laughs>